김수찬!
감사합니다.
김수찬!
저는
김수찬!
저는 항상 후회스러운 게 어, 왜 제 노래는 이 절밖에 없을까? 이 절밖에 못 썼을까? 애국가창만 사 절까지 있으면은 이렇게 충분히 다 돌았을 텐데 절반밖에 못 돌아가지고. 그리고 아까 전에 왜 주머니에다가 뭐지 아까 전에? 견과류를. 근데 저한테 필요한 거긴 해요. 왜냐면 제가 가사를 잘 까먹거든요. 그래서 머리에 저 견과류 아까 누가 주셨죠? 어 누가? 아, 아, 그 언제 또 일로 오셔서 아까 저기서 주셨는데. 이게 지정석이 아니군요. 어, 손 한 번 더 잡으려고.
음.
감사합니다. 부채는 또 어디서 내셨어요? 그 부채는?
여기다 잡아달라 해.
아, 그러셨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공교롭게 또 이렇게 의상이랑 또 깔맞춤이네 또. 핑크 색깔. 감사합니다. 어, 근데 또 신발은 또 형광색이고 또 패션이 그냥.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귀여워.
자, 원래 무대에서 이게 가수가 내려왔을 때는 굉장히 좀 호응 소리 들으면서 막 멋있게 내려오는데 다시 올라갈 때 굉장히 모냥 빠지거든요. 근데 어차피 다음 곡도 불러야 돼서 절반 또 못 돌았잖아요. 여기 계신 분들 서운하죠. 기다리고 계시니까 여기서 다음 곡을 시작을 하고, 에?
네!
아니, 뭐 별거 아니, 돈도 안 드는데 뭐. 네. 자, 그러니까 하고서 나 갑자기 까먹었는데 다음 곡 뭐였지?
귀여워.
아, 그 가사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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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근데 나, 그 나팔바지 다 되겠다.
귀여워.
그, 일단은 그 지금 얘기하면서 고를게요, 그냥. 어차피. 아, 힘이 넘치시네, 그냥. 응. 감사합니다.
아, 설렜어.
왜냐면은 다음 곡은, 아유, 뭐 자꾸 여기는 뇌물들을 줘.
냄새 나.
어. 응. 우리는 맨날 하면서 뭐 자꾸. 어. 여기는 왜 이렇게 역삼이도 왜 이렇게 막 건강한 그런 것들을 막 주시지?
부자 동네라서.
우리 동네들이? 정이 넘치셔가지고 그냥.
부자 동네라.
감사합니다. 음, 음, 음. 음.
귀여워 죽겠어.
맞아. 몸은 맞아. 우리 그리고 또, 또 이렇게 보고 계신 분들 우리 여기 경호해 주시는 우리 제가 저보다 형님 누나인지 동생분인지 모르겠지만 이분들께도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.
귀여워.
아유, 감사합니다.
귀여워.
음.
감사합니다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네, 네.